사십칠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밀스포가 제시한 지방자치단체 구역 설정의 일방적 기준으로 모두 고른 것은, 자, 밀스포가 제시한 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, 자, 일 번 기역, 자, 기역 공동사회적 요소, 니은 재정적 자립성, 디귿 주민의 행정적 편의, 자, 리을 자연적 지리적 조건이 나와 있는데, 자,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될 거예요. 자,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그냥 밀스포와 이제 페슬러 기준 두 가지로 저희가 나눠볼 수 있는데, 어, 밀슬러의, 밀스포의 이제 기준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, 오늘 이제 문제도 나왔는데, 페슬러의 기준에는 자연지리적 기준, 그 다음에 행정의 능률 조건, 민중 통제 조건, 경제적 조건 요렇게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어, 한번 암기하시고, 또 페슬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둘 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십팔.